야, 여기가 저기 뭐지, 거기 뭐지, 응급남녀 그 드라마에 나왔던 그 펜션인데, 야, 바다와 거북이라고 아시나요? 그 저기 안면도에 있는 건데, 야, 이렇게 지금 뭐 개인 카페처럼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연인끼리 또 사랑하는 사람하고 여기서 이렇게 바텐더식으로 이렇게 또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이런 분위기도 있네요. 여기 또 시계, 시계도 있고, 와, <laughs> 여기가 이제 바로 이제 이 바다로 연결이 돼 있죠. 이게 이렇게. 야, 앞에 보이는 저기가 이제 장산포 해수욕장 해변입니다. 여기 이제 여기 앞에 이렇게 테라스 나가가지고 살살 걸어가면은 드라마에서 나왔던 이제 그런 장면들이 나오죠. 저기 앞에서 이제 자전거 타고 이렇게 누군가 이제 그 연예인이 나오고 이제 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는데, 야, 오늘은 바닷가가 물이 조금 많이 빠진 상황이네요. 뭐 나라가 지금 뭐 이렇게 거의 뭐 우울한 상태로 있어가지고, 음. 야, 자기 여기 앉아서 저기 우리 간단한 그 와인 한 잔 먹어볼까? 야, 그 와인잔 딸랑딸랑 별. 어느 또 손님이 와가지고 이 아름다운 그 방에서 또 추억을 만들고 가실까? 음, 좋다. 이상 장산포 해수욕장에 있는 바닷가 펜션 중에 아주 유명한 드라마의 단골로 나올 수 나오는 그런 펜션을 한번 들어가서 객실 모양을 한번 사진을 담아, 사진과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. 안면도에 와가지고 그 티비 드라마 속의 그 주인공처럼 한번, 음, 추억을 만들어 가시려면 이렇게.